멈추세요. 숨을 고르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그리고 조용히 귀를 기울여 보세요. 아마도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당신이 누구인지 다시 기억시키고 계실지 모릅니다. 세상이 지워버린 진리를 하늘이 다시 말씀하시는 시간. 아마 이 메시지는 당신이 오래전부터 듣고 싶었지만 오늘에서야 당신의 영혼이 들을 준비가 된 말일지도 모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물 위로 올라오셨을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님이 비둘기처럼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이 말은 칭찬이 아닙니다. 이 말은 기초였습니다. 그때까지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지 않으셨고 설교도 하지 않으셨고 아무 사역도 시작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역보다 먼저 온 것은 정체성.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선언하신 정체성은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보다 먼저 와야 한다. 그 영광스러운 순간 후 예수님은 광야로 이끌려 가십니다. 그리고 사탄은 지금 당신에게 하는 방식 그대로 공격을 시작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능력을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거룩함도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정체성을 공격했습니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지옥은 언제나 하늘이 선언한 진리를 지우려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당신에게 말합니다. 너는 사랑받지 않아. 너는 능력 없어. 너는 가치 없어. 너는 충분하지 않아. 하지만 정체성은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에게서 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변합니다. 처음엔 말합니다. 나는 반드시 이길 거야. 시간이 지나면 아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마음이 흔들리면 정말 이길 수 있을까? 왜냐하면 상황이 당신을 온도계 thermometer처럼 환경만 따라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을 온도 조절기로 부르셨습니다. 환경을 변화시키는 사람으로. 당신이 도착하면 빛이 함께 도착합니다. 평안이 함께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움직입니다. 당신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이다.
어디에 있든지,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어두운 자리든 무거운 환경이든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딸입니다. 그리고 자녀는 혼자 걷지 않습니다. 요셉이 그랬습니다. 구덩이에서도 보디발의 집에서도 감옥에서도 왕궁에서도. 성경은 반복하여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니. 당신도 그렇습니다. 당신은 어느 곳에도 혼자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부자 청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모든 것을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그 청년은 말했습니다. 싫습니다. 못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억지로 붙잡지 않으셨습니다. 억지로 끌지도 않으셨습니다. 부담을 떠안지도 않으셨습니다. 우리 삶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지만 말을 들어주지 않고 도움을 거절하고 변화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는 것은 영적 성숙의 큰 부분입니다. 당신은 계속 기도하되 그들의 선택의 무게를 당신이 짊어지지 않아도 됩니다. 야이로는 급했습니다. 딸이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야이로의 일정에 휘둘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12해 동안 피 흘리던 여인을 먼저 치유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람의 긴급함에 살지 않고 하늘의 리듬에 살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의 일정에 묶여 살면 당신 자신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다른 사람의 선택을 존중하며 하나님과 맞춰진 일정을 만들기 시작하면 삶은 가벼워집니다. 영혼이 숨을 쉽니다. 믿음이 성숙해집니다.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모든 것은 여기에서 시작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딸입니다. 어떤 것도 이 진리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비난도, 과거도, 죄책감도, 두려움도, 상황도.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은 목적도 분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이 밤 당신 안에 그 목적을 다시 세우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분, 기도하기 전에 가슴 위에 손을 올려보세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이 순간을 느껴보세요. 하나님의 임재가 당신을 감싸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금 이 목소리를 듣고 있는 이 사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그의 두려움도, 그의 의심도, 그의 침묵도, 그의 내면의 싸움도 모두 알고 계십니다. 성령님, 이 삶을 지금 방문해 주세요.
그의 정체성을 만져주시고 모든 거짓을 지워주시고 모든 반대의 목소리를 잠잠케 하시고 그의 마음 깊은 곳에 다시 들려주세요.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선택했다. 주님, 이 영혼이 다른 사람의 결정을 존중하도록 도우시고 자기 것이 아닌 무거운 짐을 지지 않게 하소서. 그리고 가벼운 일정을 만들게 하시고 부드러운 걸음을 걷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에 이끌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 강하게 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부드럽게 안아주세요. 그가 평안히 잠들게 하시고 새 힘으로 깨어나게 하시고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